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15장 26절로부터 16장 4절에 있는 말씀은 이 14장부터 16장까지 이제 보혜사 파라클레토스를 우리에게 보내시는데 그 보혜사에 관한 세 번째 언급되어진 부분이 오늘 주시는 15장 26절부터 16장 4절의 말씀이고, 오늘 주시는 이 말씀 가운데서 이 진리의 성령의 역할, 보혜사의 역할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증언하는 것이다. 오늘 주시는 본문 26절에 보게 되면 이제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 그래서 이 보혜사가 우리에게 오셔서 하는 역할 가운데 하나는 바로 증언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 1서 5장 7절에도 보게 되면 증언하는 이가 셋이 있으니 성령과 물과 피라 이렇게 말씀하는 구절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또 우리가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알리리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우리를 위해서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가 증언하는 역할을 하게 하는 것은 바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에 보게 되면 26절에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그래서 이 26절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보혜사를 누가 보냈는가라고 하는 거죠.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가 그 요한복음에 보면 우리가 예수님이 보혜사를 보내시는 것처럼 기록되어 있기도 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요청에 의해서 이제 하나님이 보혜사를 보내시는 것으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26절에 보게 되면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내, 즉 내가 예수님이 보내시는 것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26절이나 또 16장 우리 7절에 보게 되면 16장 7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래서 16장 7절이나 15장 26절 9절에서는 예수님이 보혜사를 보내시는 것처럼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러나 이제 요한복음 14장 16절 26절에 보면 예수님의 요청에 의해서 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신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여기서 우리가 보았듯이 요한복음 14장 26절에 예수님의 이름으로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시면 예수님 대신 오셔서 이제 그 삼위일체의 그 위격의 한 부분을 감당하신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이 성령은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심으로써 그 예수님이 하셨던 일들을 이제 감당하는 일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신 겁니다. 그러면 성령은 우리에게 와서 무엇을 증언하느냐? 똑같이 선포하는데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을 수 있도록 그것을 선포하는 일을 하는 것이 성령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행하는 그 행실의 가장 두드러진 일은 증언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내가 교회 다니면서 내가 은혜 받고 복 받았다, 이게 아니라 내가 예수를 믿고 내 죄 사함을 받고 내가 성령 안에서 내가 새로운 심령으로 거듭나서 이제 나는 이제는 주님을 위해서 살 거다라고 하는 사실을 증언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성령 안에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성령 충만 그렇게 이야기하면 성령 충만을 통해서 자기에게 오는 어떤 이익을 자꾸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기도 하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도 한 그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에 대한 증인의 삶을 살게 하기 위한 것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주시는 27절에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26절과 27절의 관계는 어떻게 되냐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예수님이 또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시면 성령이 예수님을 증언하잖아요. 그러면 그 증언하는 그 매체가 누구냐는 거예요. 그게 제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의 제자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그 제자가 되어진 것에서 우리가 해야 될 제1번 우리의 사명은 성령 안에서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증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가 증언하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26절, 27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심, 이제 하늘로 올라가시면 이제 제자들을 위해서 보혜사를 보내주시면 보혜사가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게 되는데 그 증언을 하게 되는 매체는 예수의 제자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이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그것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복음을 전하는 삶의 모범을 보여준 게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령을 체험하고 그리고 나서 그가 이방의 사도로서 그 보냄을 받고 그 복음, 예수가 그리스도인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일을 감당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희도 이제 세상을 향해 가라. 세상에 우리를 보내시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이 뭐냐? 바로 우리도 바로 그 예수를 증거하고 회개를 증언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누가복음 24장 48절 49절에서 보면 이제 성령 받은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정말 성령 안에 있냐? 그는요, 복음을 전하는 일, 전도를 하든 선교를 하든 봉사를 하든 이 모습으로 나타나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진정한 의미의 성령 충만한 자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요, 여러 가지 이유로 복음을 전하지 않아요. 그리고 요즘은 복음 전하는 그런 환경 자체도 그렇게 쉽지 않은 그런 환경이 되어졌는데, 사실 우리가 성령 안에 있는 자들이면 우리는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 자연스럽게 나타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갖고 우리가 성경을 읽고, 그래서 내가 깨닫는 것은 내가 성경을 아는 것에 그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를 증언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예수를 알고, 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성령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이유도 나의 지적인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하나를 알면 하나를 반드시 전하는 삶, 그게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요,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가 복음 전하는 일을 주저하게 되고, 또 환경도 우리가 복음 전하는 일을 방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옛날처럼 요즘은 캠퍼스나 또는 어디에 복음을 전하고 전도지 전달하는 거, 그것조차 쉽지가 않아요. 예전에는 불과 한 10여 년 전만 하더라도 아파트에 그 호구 방문을 해서 하다못해 전도지를 전달하거나 또는 우편함에 꽂는 일도 가능했었지만 지금은 그것조차 모든 것이 불가능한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어떻게 하든지 이 성령 안에서 복음을 전할 방법을 우리는 모색해야 돼요.
이것은 우리가 환경이 어려우니까 관두자, 그럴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중에 하나는 보혜사가 우리에게 오셨는데 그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우리가 그 보혜사를 통해서 예수에 관한 증언을 듣고 또 우리도 그 증언을 세상을 향해서 전하는 그런 전달의 매체가 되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16장 1절에서 이제 예수께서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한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성령을 보내시는 이야기나 그리고 마지막 때 이제 예수님이 잠깐 이제 아버지께로 갔고 아버지께로 가는 동안에 남아있는 제자들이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게 될 거다. 그런 말들을 하게 되는 이름은 뭐냐? 그런 목적은 뭐냐? 그것은 제자들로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실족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요한복음 15장 18절부터 27절 보면 세상이 예수님도 미워하고 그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도 미워해요. 그리고 제자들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고 해서 더 미워하고 결국은 그들을 죽이려고까지 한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환경 속에서도 우리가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 여기서 말하는 실족은요, 조금 시험 드는 정도가 아니라 신앙을 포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을 포기하는 일, 그런 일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미리 이것을 이야기해 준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언의 목적은 우리가 어떤 일을 준비하게 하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어려운 일들이 당할 때 그 어려운 일들을 능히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미리 그 일들을 알려주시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주시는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절에 보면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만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이건 뭐냐면요, 이제 시대가 되면 그냥 출교하는 정도가 아니라 사람들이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 죽이는 박해가 임해요. 그런데 그 박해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오늘날요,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이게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역사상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은 십자군 전쟁이었어요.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희생하고 10여 차례의 그런 원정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희생하는데, 그러면서 그들은 그것이 곧 하나님을 위한 일이다 이렇게 자기들의 동기를 부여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도 우리가 이단이나 이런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는 자기들이 우리가 보는데 우리가 보기에 틀렸다고 생각하는 그 일이 자신들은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에 보면 2절에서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당하게 될 박해가 얼마나 큰가를 설명하는데, 첫째는 출교예요. 출교. 우리가 요한복음 9장 22절에 보게 되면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의 이 눈을 뜨게 해주신 사건이 있어요. 그런데 그 부모들이 나서서 유대인들 앞에서 말을 못하는 건 뭐냐면 유대인들이 결정을 했어요. 예수에 대해서 증언하면 출교시키겠다. 그랬더니 입을 봉하고 아무 얘기도 못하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이제 요한복음 12장 42절에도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잘못한 자들, 다른 것을 섬기는 자들을 출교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 보게 되면 구약 성경에서는 원래 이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은 죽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번에 나오는 것이 또 때가 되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출교. 그래도 출교는 그나마 생명이라도 살아있죠. 그런데 또 때가 이르게 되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못된 확신 속에 살아가는 것, 이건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다라고 하는 거고요. 특별히 오늘날 우리가 그 세상을 살아가면서 기독교가 민족주의와 결합하면요, 불의해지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학살하게 됩니다. 이거는 1984년에 레바논 민병대라고 하는 이 기독교 민병대들이 그 레바논의 내전 속에서 이슬람 신자들을 수천 명을 그 난민 수용소에서 학살한 사건이 있어요. 그들은 민족주의와 기독교가 결탁된 거예요. 우리도 오늘날 이 사회가 양분되어지면서 종교가 민족주의와 결합되어지면은 이건 굉장한 폭력이 발생하는 거고, 오늘 주시는 이 16장 2절에서도 이 유대인들은 민족주의예요. 그래서 자기들이 이제 다른 신을 섬기는 예수의 제자들에 대해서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는 것은 이렇게 해서 자기들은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악을 행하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하는 자들을 돌이키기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진리를 통해서 사람들이 진리 가운데 우리가 거하도록 그들을 잘 인도할 책임이 우리에게 주어진 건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그들이 이단이나 잘못된 생각에 들어가서 행동을 할 때는 이미 그들을 끌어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관심을 갖는 건 뭐냐면 그에게 나타나는 이상한 조짐. 그러니까 사람은요, 처음에는 SOS를 쳐요. 내가 아픕니다. 내가 힘들다. 그런데 그걸 무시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그 사람은 자기 스스로 자력구제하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 방법을 찾다 보면 뭐든지 자기에게 좋은 말 해주는 쪽으로 쏠리게 돼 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가 그들을 다시 아, 그건 틀렸어. 그래도 그 말은 그때부터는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때 그 사람에게 나타나는 진리는 객관적 진리가 아니라 주관적 진리예요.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든데 나한테 잘 된다고 말해주는 유일한 이 사람, 이 사람만이 나에게 나를 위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단이나 잘못된 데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이 제자들도 그런 처지까지 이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미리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출교라고 하는 것은요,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그냥 난 유대교 안 나가면 되지. 그렇게 되어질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날 <clears throat> 이스라엘 사회의 종교의 자유는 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다른 종교를 믿는 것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종교를 믿게 되면요, 그가 일하는 가정에서부터 그를 몰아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되는 권한도 상실하게 되고, 그 다음에 직장 생활을 하면 그 직장에서부터 그는 몰려나게 돼요. 이게 뭐 우리처럼 그 인권이나 이런 것이 아주 명확하게 잘 확립되어 있는 나라니까요. 무슨 뭐 강제로 밀어내고 그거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아주 신사적으로 스스로 생존하지 못하게끔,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왕따, 이지매 그런 거죠. 왜? 그들은 그거는 뭐라고 말 못해요. 너 왜 왕따 시켜? 저 사람은 이방신을 섬겨. 그거는 누구도 그에게 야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왜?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대교가 국교로 자기들이 섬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출교한다라고 하는 것은 출교를 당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삶의 기반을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주시는 말씀에서 보면 뭐 우리가 보통 교회 옮기거나 종교를 우리가 바꾸는 것처럼 출교를 너무 쉽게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라 이게 국교가 있는 나라에서는 그 국교로부터 출교를 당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삶의 기반 전체가 흔들리는 거고 어쩌면 사형 선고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런 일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12장 42절에서도 보면 유대인 관리들 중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 예수의 말을 듣고 저 말이 맞아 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내놓고 말하지 못했는데 출교당할까 봐요.
그러니까 야, 이거 비겁하다. 우리가 오늘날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런지 모르지만 당시에는요, 이 출교라고 하는 것은 삶의 기반 전체를, 그래서 사람의 입을 막는 그런 역할을 충분히 하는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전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니까 그때는 이제 죽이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그런 관점에서 예수님도 십자가에 처형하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나사로도 이제 그가 4일 만에 부활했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나사로까지 죽이자, 이렇게 바리새인들이 결의한 것도 다 같은 맥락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모든 일들은 예수님 계셨을 때 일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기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이 이제 아버지께로 가고 너희들은 지금은 내가 가는 길에 올 수도 없다고 그러시고, 그리고 너희들 중에서는 배신자가 생길 거라고 얘기하시고, 그러면서 이제 때가 되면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거다. 너희들의 종교에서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이건 뭐 아무 문제가 아니에요. 그들이 예수를 섬기니까. 그런데 삶의 기반에서부터 몰아낸다는 거고, 그뿐만 아니라 때가 되게 되면 너희를 죽일 것이다. 그러니까 학살이 임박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은 그게 하나님 섬기는 일이라고 말할 것이다. 그럴 때 그러면 사람들이요, 굉장히 이제 그 사상 논쟁이 생기는 거예요. 우린 예수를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강조한 하나님 일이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는 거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가 바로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이게 예수를 믿으면서 생사의 갈림길 속에 있을 때 사람이 그 일을 포기할 수도 있어요. 왜? 야, 이게 하나님의 일이야. 그러면서 포기하라고 자꾸 종용하는 거예요. 그럴 때 그가 진정한 하나님의 일은 예수가 그리스도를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다. 그래서 지금 유대인들이 하는 말은 틀렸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이 2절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우리가 이 유대인들이 행하는 박해에 견딜 수 있는 어떤 내성을 갖게 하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가르쳐 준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하는 게 하나님 일이 아니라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게 그게 하나님의 일이야. 그래서 요한복음 6장에서 그 말씀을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그 이야기다. 그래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앞에서 1절에서 나온 것처럼 실족하지 않고 환난이 와도 능히 이길 수 있고, 그리고 영적으로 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들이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면서 그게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할 때에도 그게 잘못되어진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렇게 되어져야만 그들은 믿음을 위해서 우리가 순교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러면 왜 유대인들이 그렇게 예수님 미워하고 또 예수의 제자들을 미워하고 그렇게 사람까지 죽이는 그런 박해를 일삼느냐. 그것은 간단하게 설명해요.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한다. 그런데 여기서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하지만 예수님 말씀은 나를 모르는 것은 나를 보낸 아버지를 모르는 것이다. 예수님이 여태까지 말씀하신 것은 나는 아버지가 하라고 하는 말씀만 전했다. 나는 아버지가 보내서 세상에 왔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떤 것 하나도 자의로 하신 것이 없어요. 그런데 그 예수를 모르면 너희들은 나를 보내신 아버지를 모르는 것이다. 만약 너희들이 하나님을 안다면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아는데 하나님 보낸 나를 모를 리가 없다. 그 논리예요. 그래서 이런 일들을 행하고 예수를 믿는 제자들, 이런 사람들을 죽이는 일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예수를 알지 못하니까 예수님이 보낸 제자들도 믿지 못하고 그들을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미워하면 예수의 제자도 미워하고, 예수를 사랑하면 예수의 제자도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우리가 오늘날 우리가 누구에게 복음을 전할 때, 야, 난 하나님 알아. 야, 너까지 뭐 한다고 뭐 예수 얘기하고 그래. 그건 말이 안 돼요. 만약에 그가 하나님을 알면요, 내가 복음을 전하면 그 복음을 듣고 그 복음대로 살아야 돼요. 그게 우리를 보내신 예수님을 아는 거고, 그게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다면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말씀에 대해서 그가 수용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 나 옛날에 교회 다녀봤어. 나도 하나님에 대해서는 조금 알아. 야, 그런 얘기 안 해도 돼. 그 얘기는 말이 안 돼. 지금 내가 하는 말이 듣기 싫으면요, 그는 하나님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예수도 모르는 거고. 그래서 내 말을 믿으면 그는 예수의 말을 믿는 거고, 그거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믿는 거예요. 이 논법으로 지금 3절에서 유대인들이 그런 일들을 행하는 것은 아버지나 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당연히 나도 모르고 아버지도 모르니까 내가 보낸 너희도 박해받는 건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의 믿음이 잘못되어졌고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3절이고, 이제 4절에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함께 있을 때는 그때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같이 있으니까 굳이 제자들에게 그 말씀들에 대해서 반복하지 않으세요. 그러나 이제는 예수께서 제자를 놓고 이제 아버지께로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제자들에게 이제 이 말들을 기억나게 하기 위해서 모든 이야기를 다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성령이 우리에게 기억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그래서 우리를 어디로? 진리로 인도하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보혜사를 우리가 진리의 성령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와 내가 예수님이 우리를 떠나가셨을 때, 우리가 성령 안에 있었을 때 그때 모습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9장 15절에 보게 되면 혼인잔치 비유에서 예수님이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 그러나 신랑을 빼앗기는 날이 이르니 그때는 금식할 거다. 그러니까 예수와 함께 있었을 때와 예수님이 떠나가시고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셨을 때 그때의 모습이 다르다는 거죠. 주님과 함께 있었을 때는 혼인잔치의 기쁨 속에 있지만, 그러나 신랑을 빼앗긴 그날부터는 우리가 금식하는 그런 때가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4절에서도 바로 그때를 준비시키는 거예요. 지금은 너희들이 나와 함께 있고 곧 이제 내가 너희를 떠나가게 되는데, 그 떠나가게 되시면 그때 너희들이 이제 내 말을 기억하고 너희들의 믿음을 지키고 어떤 박해 속에서도 나에 대한 믿음을 잊어버리면 안 되고 내가 한 말들을 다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성령도 보내시고 그들의 믿음을 지켜주시는 일을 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모든 어려움과 박해를 견디고 믿음을 더욱더 굳게 세워가라. 그 목적으로 이 말씀들을 하고 보혜사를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마디로 성령 안에서 우리는 예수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를 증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내가 절절해야 돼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죄사함, 십자가의 죽음, 부활, 성령 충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냥 내가 예수 믿고 잘 돼. 내가 예수 믿고 복받아. 이렇게만 우리가 믿음 아닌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모습을 우리는 돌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예수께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시면 우리로 하여금 예수를 증언하게 하는 그 힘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정말 성령 안에 있는가, 정말 성령의 능력이 내 안에 살아서 내가 이 예수를 증언받고 또 그것을 세상에 증언하며 그리고 성령 안에서 내 믿음을 지켜가고 있는가를 돌아보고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그런 성도의 믿음이 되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